자, 이제 해볼게요. 어차피 지금 우리가 수능완성 251을 했으니까 그 뒤에 작품 있네. 요것도 함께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하던 김에 한글 박완서의 시냇가에서입니다. 박완서의 시냇가에서네. 딱 봤더니 글의 종류는 뭐예요? 수필이죠? 그죠? 수필. 그러면 눈치채야겠네. 수필이면 포인트는 뭐야? 경험을 통해서 깨달음이 제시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대부분의 경험은 제목입니다. 시냇가에서 뭔가 있나 봐요. 그러면 깨달음만 찾으면 되겠네. 자, 이거는 어떤 체험이나 경험에서 뭘 찾아야 할 거냐면 깨달음을 찾아야 할 거야. 깨달음 또는 교훈 또는 새로운 인식. 새로운 인식이 나올 거고, 이 수필의 문제의 포인트는 요거라고 그랬어. 깨달음, H가 누구야? 나 HT. 깨달음과 교훈, 새로운 인식을 찾아내셔야 한다.
오케이.
오케이. 자, 내용 한번 해볼게요. 자, 전체 내용은요. 나는 원래 아파트 살고, 전체 내용. 나는 원래 아파트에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파트를 처분하고요. 이사를 갑니다. 어디로 이사 갈까요?
수원.
시냇가가 있어야 되니까 어디로 가겠어?
제주도?
뭐 교회, 그죠? 도시가 아닌 교외로 이사를 갑니다. 근데 이사를 갔는데 뭐냐면 뒤에 산도 있고요. 그리고 앞에 시냇물도 흐르고요. 아주 좋습니다. 그죠? 요 앞에 시냇가가 있어요. 시냇물이 흘러가고 아주 한적합니다. 아름다워요. 그런데 이 시냇물이요, 어제까지만 해도 뭐냐면 되게 명랑하게 속삭였습니다. 명랑하게 속삭였어요. 어떡하냐면 졸졸졸 졸졸졸 이렇게 흐르는 거야. 너무 아름다워요. 그죠? 그런데 이제 이놈이 어떻게 써요? 비가 막 오더니 요즘 같은 날씨다. 비가 오면 얘가 어떻게 되세요? 그래서 난리 나죠? 무시무시한 굉음을 난대요. 무시무시한 굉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어떻게 해서 아주 아름다운 자연이었는데 이놈이 어떻게 해서 아주 무시무시한 굉음을 내면서 물이 흘러가는 겁니다. 엄청난 거지. 그래서 결국은 뭐 하냐면, 아, 밑에 난리 났어요. 수해가 발생합니다. 나는 여기 산 중턱에 살아서 물 속에 빠지진 않았는데 대한민국 전체, 요 주변 전체가 수해가 발생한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요, 나한테 막 전화 옵니다. 괜찮냐고 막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 나는 상류에 사니까 괜찮아 라고 계속 그 변명을 한 겁니다. 근데 사실은 상류는 아니야. 중류인데 그냥 사람들 안심시키려고 나 원래 상류에 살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서 얘는 이것을 생각합니다. 왜 그러면 이렇게 수해가 발생했을까라고 가만히 생각했더니 이거는 인간의 어떤 개발 때문이래요. 인간의 어떤 탐욕으로 무분별하게 개발한 거야. 무분별한 개발. 이걸로 인해서 어떻게 했어요? 거기에 나무가 있어야 할 자리가 나무가 없고요. 뭐 이러다 보니까 산이 연결돼야 할 자리에 어떻게 해서 길을 내고 막 이러다 보니까 뭐야? 뭐가 발생했어? 수해가 발생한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제 깨달음을 얻는 거야. 자, 깨달음은 이제 상류에 산다는 것은, 상류에 사는 것은 얘는 어떤 추측까지 하냐면 우리가 상류층, 그죠? 왜 계층 구분할 때, 그 다음에 하류층 뭐 이렇게 하잖아. 그게 혹시 강물에서 온 거 아닐까? 상류 지역은 왠지 안전하죠? 수해가 발생하지 않고, 그 다음에 하류층은 어떻게 써요? 안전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돈 좀 있는 애들은 상류에 사는 거고 돈이 없는 애는 하류에 살지 않았을까? 그래서 상류층 뭐 이런 말이 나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남보다 좀 잘 산다라는 것은 뭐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거는 일종의 자신이 누리는 혜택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대요. 혜택이 아니고 이건 바로 뭐겠어요? 바로 엄중한 책임을 져야 한대요. 엄중한 책임을 져야 하는 게 아닐까 이겁니다. 당연한 게 아니고 그에 따른 책임을 질 준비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한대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자연재해는 그러면 왜 일어나냐? 자연재해. 홍수 같은 건 왜 나냐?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그냥 단순한 자연의 섭리 아닐까? 비가 많이 오니까 이렇게 얘기한대요. 이건 자연의 에이씨. 여기 놓을게요. 자연재해 때 이거를요 뭐라 하냐면 자연의 섭리. 자연의 섭리라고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라고요. 단순히 비가 많이 와서 자연재해가 발생하는 게 아니라 나무가 있어야 할 자리에 나무를 없앴어. 누가 없앤 거야? 인간이 없앴죠? 즉 인간의 욕망으로 인간 욕망으로 인한 인간 욕망으로 인한 어떤
과도한 개발.
자연훼손? 자연훼손? 뭐 이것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별 내용은 아니네.
다예요?
끝이에요. 수필인데 뭘. 뭘 원해?
뭐 이런 걸 쓰냐?
자, 그러면 전문 읽기 전에 유사를 먼저 던지고 가볼게요. 전문 읽기 전에. 안 썼어?
자연재해야, 새끼야, 이게 다. 무분별한 개발로 인한. 자, 유사입니다. 유사. 유사 한번 해볼게요. 자, 인간 중심적 자연 개발. 인간 중심적 자연 개발을 비판한 걸 잡자고요. 어차피 작가 연계도 좀 고려해서 우리 완서 언니 걸 한번 해보자.
카메라. 저인가?
무슨 소리야? 카메라가 이거랑 무슨 상관이야?
그렇네요.
자, 이제 요 놈을 한번 해볼게요. 자, 나는 원래 도시에 살다가 다시 이사 옵니다. 똑같은 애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 또 구체적으로 썼습니다. 어디로 이사 오냐면 아차산으로 옵니다. 아차산. 아차산에 있는 산에 있는 산집으로 이사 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하냐면 자연 친화적인 집을 짓고 싶었어요. 자연을 웬만하면 훼손하고 싶지 않은 거야. 그래서 아주 낮은 층에 집으로 지었고요. 집 색깔도 나무 색깔로 했고요. 그럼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나는 뭐냐면 거대한 통유리를 설치합니다. 통유리를. 그죠? 그래야 어떻게 써요? 이렇게 만약에 격자가 있으면 저 뒤에 있는 저것처럼 보면 격자가 있으면 왠지 인위적이잖아. 최대한 자연적으로 보이려고 통유리를 설치합니다. 그래서 여긴 통유리창을 설치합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이 통유리창을 설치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새들이.
아, 새들이 노래해요?
쳐다봐요.
새들이 죽었죠? 새들은 왜 죽어요? 언제 죽어? 아, 멍청해서 아니라 밤이 아니라 낮에서 밤으로 넘어가는 그 시점에, 그죠? 그때는 유독 어떻게 보이냐면 안쪽이 더욱더 어떻게 해서 산 모습이 그대로 비친대요. 그래서 새가 날아가면서 그게 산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글로 쫙 직진하다가 목이 부러져 죽어요. 근데 새가 죽은 거 보면 꼭 한 마리가 죽지 않고 꼭 몇 마리가 죽냐면 두 마리가 죽어요. 그래서 내가 생각합니다. 아, 이거 엄마 새면 얘는 아빠 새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엄마 새가 갔다가 왜 부인이 안 돌아오지? 하고 아빠가 찾으러 가다가 죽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내가 이제 회상을 합니다. 여기서 어떻게 여기로 쓸게요. 여기. 첫 번째, 어린 시절을 회상합니다. 박완서 언니가 어린 시절을 회상할 겁니다. 어린 시절에 오빠들이 무슨 일이에요? 오빠들이
사냥.
뭐 <laughs> 볼록 렌즈로 뭘 해요?
개미 죽여요. 개미 태워.
이렇게 볼록 렌즈로 뭐 하냐면 이렇게 이게 뭐야, 불을 모아서 불을 지피는 거야. 그죠? 그래서 얘가 그냥 불을, 뭐 개미는 왜 죽여요? 불을 지펴요.
개미 아니야?
자, 불을 지핍니다. 그런데 불을 지피다가 이게 그냥 끝나는 게 아니야. 어떻게 돼버렸지?
개미를 태워 죽여. 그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불을 지피다 보니까 어때서 불이 확 나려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큰 충격에 빠집니다. 그러면 이거는 오빠들 입장에서는 어떠죠? 오빠들 입장에선 일종의 놀이죠.
재밌네요.
놀이. 하지만 나의 입장에서는 어땠어요? 나의 입장에선 공포였습니다. 저 불로 인해서 모두가 타서 죽을 것 같거든요. 오빠들은 하나의 놀이지만 나의 입장에서는 아니었거든요. 이걸 회상을 합니다. 두 번째, 새 울음소리. 새 울음소리. 보통 때는요, 바깥에 나가면, 산에 가면 새 소리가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서 내가, 아, 이 맛에 산에 집을 짓고 사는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좀 생각이 좀 달라졌어요. 자, 새 울음소리가, 자, 인간에는 지금 나처럼 어떻게 느끼냐면 아름다운 소리라고 인식합니다. 아름다운 노래라고 인식을 해요. 하지만 새들의 입장에서는 어떨까? 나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까 통유리창에 엄마 아빠 새가 죽었죠. 그럼 지금 울고 있는 건 뭐야? 애기 새들이 엄마 어디 있어요? 아빠 어디 있어요? 엄마, 엄마 이 소리야. 그죠? 즉 죽은 엄마 아빠, 죽은 부모를 찾는 울음입니다. 울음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나 인간은 지 좋을 대로 해석해서 아름다운 노래라고 했지만 사실은 새의 입장에서 뭐냐면 엄마 아빠 찾는 어떤 울부짖음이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요번 똘똘이. <laughs> 야, 야, 이 새끼야. 야, 이씨. 이 똘똘이는 개 이름입니다. 개 이름이야. 똘똘이에 대한 추억을 떠올립니다. 똘똘이 추억. 아이고, 씨, 웃지 마, 이 새끼야. 똘똘이 추억. <laughs> 저 미친 인간들.
과거 회상이에요.
뭐라고요?
과거 회상.
자, 이거는 딸이 키우는 강아지인데 요크셔 테리어입니다. 근데 딸은요, 너무 바빠요. 너무 바빠서 다 남편하고 그 다음에 딸이랑 자식들은 학교 가지, 남편 부인은 맞벌이지 하다 보니까 이 강아지가 혼자만 있는 거야. 너무 불쌍해. 근데 이 강아지가 뭘 좋아하냐면 자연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 너 엄마가 어딨어? 산에다가 집을 지어놨잖아. 잘 됐다 해서 엄마한테 한 달간 맡기기로 합니다. 얘가 너무 이 개가 자연을 좋아하니까. 그래서 거기다 맡기기로 합니다. 그래서 맡겼어요. 그런데 이것도 자, 주인의 입장에선 어떤 생각이냐면 이 똘똘이가 <laughs> 산을 좋아한다고 생각합니다. 산을 좋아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주인하고 산에 가면 난리가 나요. 막 점프하고 막 회전하고 막 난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얘는 산을 좋아하는 개구나라고 <laughs> 이 새끼들이 진짜 미쳤나. 산을 좋아하는 개구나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주인이 이제 한 달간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그 막내 아들의 옷을 바닥에다 깔아줘요. 그 체취를 느끼라고. 그리고 최대한 배려할 건 다 해줍니다. 그런데 한 달 뒤에 이 개는 죽어요. 왜 죽었을까?
왜요?
이 개는 왜 죽었죠?
주인과 떨어져서.
그렇죠. 이 개는 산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 주인들이 너무 바쁘잖아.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밖에 놀 시간이 없나 봐. 그러니까 주인과 함께 있는 그날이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막 점프 치고 하는 거야. 산에 있던 바다에 던졌던 얘는 그날이 좋은 거야. 뭐? 주인과 함께 하는 날. 그죠? 그런데 한 달 동안 주인은 없죠? 그죠? 그러니까 얘가 그 외로움에 죽습니다.
아이고.
자, 주인과 함께 하는 것. 그 주인 입장에선 산을 좋아하니까 나름대로 개에게 배려를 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개의 입장에선 최악이었죠. 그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주인과 함께 하는 건데 개의 입장에선 뭐야? 주인이 날 버린 거죠. 그죠? 그래서 요걸 떠올립니다. 슬픈 내용이구나. 결국 이걸 통해서 어떻게 해서 인간 중심적 사고에 대한 반성입니다. 인간 중심적 사고에 대한 반성을 한다라는 그런 수필이었군요. 이걸 제목은
죽은 새들을 생각하며.
비슷한데 아니에요.
어, 맞다. 맞네.
뭐라고요?
죽은 새들을 위하여.
죽은 새들을 위하여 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 놈에 초점을 두자. 자, 빨리 쓰시고 뭐하지? 자, 그럼 우리 한번 책 251 볼게요. 짧으니까 한번 슬쩍 한번 보세요. 뭐 싫어요는 뭐야? 자, 용기를 내어 아파트 생활을 청산하고 산이 있고 시냇물이 있는 교회의 땅집으로 이사를 하고 나니 나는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습니다. 복중에도 복중? 그 왜 초복, 중복, 말복. 그러니까 그 중복을 얘기하는 거야. 중복. 초복과 초복과 말복 사이니까. 복중에도 아침 저녁으로 살갗에 와닿는 바람이 심신산중의 샘물처럼 정신이 바짝나게 차가웠고 밤이면 소쩍새의 울음소리가 처량했고 새벽이면 온갖 짭새들이 모습이 드러내지 않은 채 제각기의 목소리로 제잘됐고 시냇물이 온종일 평화롭게 속삭였습니다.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이네요. 이사온 곳에 대한 만족감이네요.
내가 이런 사치를 누려도 될까? 너무도 과분하여 새 집으로 이사하면서 가구 하나도 새로 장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자연 자체가 나의 가구야 라고 생각하는 거야. 만족감 때문에 안 샀어요. 아무것도 살 필요가 없거든요. 다 있어요, 자연에. 그러나 웬걸 그렇게 나직하고 명랑하게 속삭이던 시냇물이 명랑하고 나직하고 명랑 동그라미 또는 속삭인다 동그라미 폭우가 계속되면서 난폭한 탁류로 돌변해 밤새도록 세모 무시무시한 굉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저기서 하천이 범람하고 저지대가 침수되면서 엄청난 수의 수재민과 실종 사망자까지 생겨나고 있다는 긴급 뉴스가 정규방송을 제쳐놓고 온종일 계속됐습니다. 내가 맑고 예쁜 시냇가에 살게 된 것을 부러워하던 친지들이 여기서 저기서 별일 없느냐고 안부 전화가 왔습니다. 나는 그들을 안심시키느냐 내가 사는 데는 상류 쪽이니까 아무 걱정 말라고 대답하곤 했습니다. 실상 우리 집은 상류라기보다는 중류쯤에 위치해 있었지만 범람의 위험은 거의 없어 보이기에 안심시키려고 그렇게 말한 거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집은 상류니까 걱정 말란 소리를 반복하는 사이에 상류사회니 상류 계급이니 하는 말도 강을 끼고 발달한 농경사회에서 안전지대에 사는 주민들이 자기네들은 상습 피해 지역인 저지대에 사는 주민과 다르다라는 걸 나타나는 데서 비롯된 말이 아닌가 싶은 생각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류 이런 말 자체가 안전 이렇게 등치됐나 봐요. 자기의 추측입니다. 또 새로 집장만 할 때는 농민들까지도 어떻게든 아파트를 사고 싶어하는 까닭도 알 것만 같았습니다. 왜냐면 그곳이 안전하고 편리하다고 생각했나 보죠. 고층 아파트야말로 홍수를 비롯한 자연재해로부터 가장 안전한 상지, 상류의 주거지니까. 그러나 시류를 역행해서, 왜 시류를 역행했냐면 아파트를 좋아하는데 나는 땅집으로 왔으니까. 자연을 보다 가까이 느낄 수 있는 하류로 이동한 걸 후회하는 마음은 없다. 오히려 이 작은 시냇가에서 이번 폭우를 겪으며 이런 조그마한 지류를 통해서도 마구잡이 개발의 영향과 상류에 사는 건 혜택이 아니라 엄중한 책임이라는 걸 총체적으로 느낄 수 있었답니다. 이 여인아 없으면 있다고 써. 그걸 총체적으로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었다는 걸 자연의 또 다른 혜택이 아닌가 감사합니다. 아, 자연이 주는 또 다른 혜택은 뭐냐면 이렇게 깨달음을 주게 해서 감사해요. 자연은 우리에게 혜택을 주는 대신 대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상류에서 지목을 변경해 논으로 밭으로 만들거나 나무를 베고 택지를 조성해 놓은 데서는 어김없이 엄청난 양의 토사를 강으로 유입하면서 폭포수를 만들어 시냇물을 길길이 날뛰게 했고, 하류로 갈수록 중상류에서 마구 버린 생활용품 비닐 쪼가리들이 뿌리 뽑힌 나무들과 함께 남루하고 추악하게 교각에 걸려 흐름을 방해하면서 저지대의 배수를 원활치 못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무분별한 개발 때문에 피해를 입고 있군요. B는요.
장마전에 고향으로 휴가를 떠났다가 연일 폭우가 계속될 때 돌아온 친구의 말이 생각났습니다. 그의 고향은 시뻘건 황토 땅인데 도로를 냅니다. 개발을 한답시고 여기저기 산허리를 잘라놓은 자리가 하도 선연하게 붉어서 마음이 짠하더니 폭우가 쏟아지면서 거기서 산과 산을 나눈데 토해내는 흙탕물 또한 어찌나 시뻘겋던지 영락없이 산천이 엄청난 출혈을 하고 있는 것처럼 끔찍해 비명을 지르고 싶더라고 했습니다. 비서고 뭐고 다 망쳤지만 고향 산천과 더불어 같이 아파하고 같이 신음한 것 같아서 다녀오길 참 잘한 것 같다는 소리도 덧붙였습니다. 이번 비는 하늘의 일이 아니라, 하늘의 순리에 따른 재해가 아니라 상처받았으니까 피 흘릴 수밖에 없는 땅의 일이 아닐까? 우리가 무분별하게 개발해서 땅이 우는 게 아닐까? 이런 얘기였네요. 자, 가볍게 23에서 26까지 지금 한번 쓱 풀어볼까요? 자, 지울 동안.